안녕. 어휴. 오늘은 저희 집사 키위 주스를 만들어진다고 합니다. 그러면 지금 가볼까요? 고고싱! 큐. 네, 호랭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 키위 주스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전 이 통에 이것밖에 없어서 이거라도 먹일게요. 그럼 가볼까요? 고고싱! 네, 일단 먼저 손소독 한번 해줄게요. 에이에스엠알. 네, 끝났습니다. 자, 손소독 해줄게요. 어머, 안 돼. 떨어졌어, 물병이. 이거 호랭이 그 사줄 그 물병이거든요. 지금 호랭이 지금 옆에서 쳐다보고 있어. 너무, 너무 부담스럽네요. 끼우! 음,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일단은 제가 하시다시피, 하, 하시다시피, 아, 제가 발음이 좀 이상하네요. 이 물을 부어줄게요. 네, 또 돼버렸다. 괜찮아. 한 삼분의 일? 이만큼 정도? 물이 반이 남게 해주, 아, 오, 다쳤다. 자, 그 다음에 키위 주스를 만들어줄 이거 아시죠? 제가 첫 영상에서 그 제가 음식을 못 구해가지고 진짜 큰일이 났었거든요. 일단 이렇게 부어줄 건데, 키위 주스 우리 호랭이는 강한 걸 좋아해가지고 일단 먹여보려고 하는데, 일단은 이거, 이거 한 개는 빼고 진한지 안 진한지 한번 봐볼게요. 자, 이 두 개를, 이거 어떤 냄새 나지? 안 돼! 어떤 냄새 나는지 궁금하네요. 뭔가 좀 익숙한 냄새? 근데 여기 다 녹아버렸어요. 제가, 제가 손에 물이 묻어 있어가지고. 그럼 해볼게요. 어차피 내 거 아니니까 괜찮아. 부셔, 부셔. 와, 기감 지려줘. 뭔가 한 개 더 추가해야 될 상황인데, 그래도 안 돼, 튀었어. 그리고 진짜 살살 해야 돼. 이렇게 누, 누를 때. 아니, 누를 때 괜찮은데 이렇게 휘저을 때 진짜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. 근데 키위 주스가 호랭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제가 복수해 주려고. 아, 저번 일 탄 나왔었죠. 일 탄. 지금 반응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그거 안 하려고 하는데 뭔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 탄으로 다시 돌아왔어요. 그 구, 그 구독자님이 신청해주신 걸로 할게요. 사실 제가 신청했지만요.
자, 이렇게 저었으면은 상태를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. 진한가요? 안 진하죠? 그럼 한 개 더 낼게요. 에이에스엠알. 네, 지금까지 에이에스엠알이었습니다. 자, 일단은 이거, 이 키위 주스 한 개 더 줄게요. 제가 맛볼게요. 맛보진 않았고요. 그냥 넣어줄게요. 봉장 에이에스엠알. 네, 에이에스엠알 끝입니다. 저 이대로 끝내고 싶은데 호랭이가 계속 유튜브에, 저는 요즘에 그 로블록스의 그 라이벌이라고 하고 있거든요. 지금 그거 할 시간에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으면 진짜 아주 저 레벨 오십삼이거든요. 저랑 대결할 사람 있으면 덤벼 덤벼 댓글 달아주세요. 아이디. 그럼 제가 할게요. 그 L, L로 시작해가지고 일로 끝나는 그거예요. 집사 얼공한다고 했잖아요. 구독자 일천 명이 넘으면, 오천 명 넘으면은 우리 호랭이 진짜 진짜 공개할게요, 목소리. 그래야 실버 버튼 받거든요. 실버 버튼 빨리 받고 싶어요. 그래서 여, 여기다가 여기다 저기 여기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달고 싶네요. 네, 잠깐 저기 제 유치원 사진이 나왔는데 안 보셨죠? 아, 다행이다. 안 보셨으면 그만. 근데 뭔가 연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거 한 개 더 추가할까 말까 하는데 이게 별로 없어가지고 제가 한 개 더 안 낼게요. 제가 호랭이 불러볼게요. 호랭아! 바로 옆에 있지. 아, 어쨌든 엔딩 찍어야 되잖아. 호랭아! 으! 아, 맞다. 그리고 안 넣은 게 있는데, 자, 이 휴지. 이렇게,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찢어요. 그러면은 뭔가 죽처럼 생긴 게 되거든요. 원래 키위 주스. 근데 키위, 키위 주스가 아니라 키위 죽이 되는 거죠. 자, 여기다가 넣어줄게요. 봉당. 뭔가 꾸덕꾸덕한 기분이 들어요. 이게 남은 게 있는데 너무 많을까봐 안 넣었거든요. 다시 이거 왜 쳤는지. 호랭이 지금 자고 있으니까 말할게요. 이 휴지 사실은 제가 받았다 간 거.
원래 동물들 휴지를 먹잖아요. 그래서 제가 휴지를 샀는데 휴지 집에 다 떨어져. 제가 샀거든요. 근데 키위 죽을 만들기가 딱이라서 <laughs> 딱이더라고요. 어때요? 아, 저 이제 이렇게 영상 찍어야겠어요. 휴지 넣고. 제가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. 근데 별로 맛없을 것 같지만 제가 먹어봤거든요. 더럽게 맛없습니다. 여러분들 이거 동물만 해주세요. 그걸 한번 불러볼게요. 호랭아. 어머, 벌써 짜냈어요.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안돼, 나 흰옷인데. 아이고, 호랭이가 그새 딱 다 먹는데요. 그러면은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안녕.